이제 제가 진료를 볼 때 그 오시는 분들 중에는 운동을 잘못해갖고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지금 현재 그 부위의 운동을 하지 말아야 되는 상황에서 운동을 더 해갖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그래서 운동을 하시는 데 있어서는 항상 어, 조심할 게 많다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편이고요. 아직 운동을 많이 안 해보고 동작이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고 자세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데드리프트의 무게를 막 친다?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거든요. 일단 운동 손상이라고 할 때 어, 이거를 병원에 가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제가 특히나 무릎 손상, 어깨 손상, 뭐 넘어지면서 어깨를 짚었다, 내지는 어, 뭐 축구하다가 무릎을 다쳤다, 뭐 이런 얘기를 들을 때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다치는 순간에 그 어떤 관절 부위에서 우둑하는 어떤 이제 소리나 내지는 그런 기분 나쁜 감각을 느꼈느냐라는 걸 가장 먼저 여쭤봐요. 보통은 운동하다가 어떤 운동을 하든지 간에 운동을 하다가 어딘가에서 우둑거리는 소리를 받았다, 충격과 함께 우둑거리는 어떤 느낌을 받았다라고 하는 건 그거는 좋은 징조는 아니에요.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그런 소리가 보통 어, 뼈 손상을 의미하지는 않아요. 웬만해서는. 아, 뭐 부러지는 거야. 워낙 티가 나고 일단 너무 괴로우니까. 근데 사실 이제 부러지지 않은 상태에서의 뭐 좀 발목이 접질렀는데 뚝 하는 느낌이 나긴 났는데 걸어다니는 건 또 걸어다닐만 하고, 이럴 때 이제 오히려 이게 지지부진 오래오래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어, 환자분들이 자의적으로 판단하기 좀 쉽지는 않고, 어, 그래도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갖고 알아보는 게 당연히 추천이 되고요. 그러지 않은 뭐 경미한 통증이다 라고 했을 때 부상 직후에는 어, 냉찜질은 이거는 뭐 기본이고요. 그냥 저는 이미 우리가 많이 보는 매체나 또는 스포츠 경기에 답이 있다고 얘기를 드려요. 어, 티비 보면은 누가 이제 운동장에서 들어 누웠어요. 그게 뭐 농구장이 됐든 뭐 축구장이 됐든 들어 누우면은 의료진이 가가지고 거기에 얼음부터 대잖아요. 너무 간단한 거기도 하고, 근데 정작 나 어제 배드민턴 치다가 어깨 다쳤는데 여기에 차가운 거 대고 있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예, 다 알고 있는 상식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상식보다는 뭔가 더 특수하고 특별한 거를 찾는 시-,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기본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 거고, 그래서 이제 냉찜질이 초기에는 어지간한 관절 통증이나 어지간한 손상에는 초반에는 냉찜질이 먼저 무조건적으로 추천이 돼요. 그 다음에 온찜질 같은 경우에는 특히 관절 손상에서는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보통, 어, 온찜질을 추천 안 하시는 의사분들이 더 많아요. 저도 안 하는 쪽에 들어가고요. 근데 이, 삼 주 지난 다음부터는 온찜질도 효과를 좀 본다라고 보는데요. 어, 이런 것들이 이제 자가로 집에서 해볼 수 있는 초기 치료에 해당이 되고, 동시에, 어, 저는 너무 환자분들이 병원까지 와갖고 듣기에는 너무 이제 간단한 얘기일지 몰라도 저는 파스도 많이 추천해드려요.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 금액 차이가 좀 있어요. 뭐 두 배 이상 차이가 보통은 온파스 쪽이 좀 더 비싸거든요. 만성질환에 쓰는 파스들이 좀 더 비싸기는 한데, 어, 좀 싼 파스를 그냥 사셔서, 예, 싸게 좀 잔뜩 사셔가지고 자주 갈아주시는 걸 저는 보통 추천을 해드려요. 예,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고요. 그러니까 통증 관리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돼요. 근본적으로 그게 속에 있는 큰 손상을 뭐 예를 들어 찢어진 뭐 힘줄을 붙여주겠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초기 치료에는, 어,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있고, 거기에 더불어서 압박붕대까지 감아줄 수 있는 정성이 있으시다면 더 좋겠죠. 어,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는 뭐 병원에 가기 전에 할 수 있는 응급 뭐 세 가지 생각하면 냉찜질하면서 파스 붙이고 붕대 감아주고, 너무 기본인데 안 해요. 좀 치료는 그때그때 빨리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고, 그리고, 어, 좀 심상치 않다 그러면 병원으로 오셔야죠. 그러려고 제가 이런 거 찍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? 네, 솔직히. 네, 네, 병원으로 오세요.